안녕하세요. 조단조단입니다. 예, 오늘 분석할 노래는 솔지 씨가 부른 나를 살게 하는 사랑입니다. 음, 솔지 씨는 예, 노래를 아주 탁월하게 잘하는 편이에요. 음정, 박자, 발성, 뭐, 뭐 지적할 데가 별로 없어요. 예, 아주 아주 잘하는 편이죠. 그런데 예, 그 완벽을 방해하는 어, 습관이 한 가지가 있어요. 예, 그건 이제 세심하게 살펴보지 않으면 예, 잘 모를 정도로 매끄럽게 넘어가긴 했어요. 예, 그렇더라도 예, 좀 고치면 좋을 대목, 아쉬운 대목을 좀 얘기해 보겠습니다. 음, 이 노래는 뭐 사분의 사 박자 노래인데요. 어, 못 갖춘 마디로 시작하죠. 못 갖춘 마디로 시작할 때는 항상, 시작할 때는 항상 부드럽게 가볍게 해줘야 돼요. 예. 바라보는 것도 사랑. 여기까지 하나로 연결. 예. 기다리는 것도 사랑. 여기도 똑같, 음정 박자가 똑같거든요. 가사만 틀려지는 거예요. 기다리는 것도 사랑. 그래서 도에서 끊기기가 쉬워요. 근데 끊지 말고 이어서 사랑까지는 연결시켜 주는 거예요. 그리움에 가슴이 저린 것도 내겐 사랑입니다. 여기까지 가슴이 저린 것도 내겐 사랑입니다까지도 하나로 딱 연결시켜서 하면 좋아요. 예, 이렇게 한 구절을 하나로 연결시켜 주는 거. 그래야 수명이 연장된다니까. 숨이 길어지고. 그리움에 가슴이 저린 것도 내겐 사랑입니다. 예, 근데 솔지 씨는
바라보는 것도 사랑, 기다리는 것도 사랑, 그리움에 가슴이 것도 내게 사랑입니다.
중간중간에 뚝뚝 끊기, 끊기죠. 바라보는 것도 끊고 사랑, 기다리는 것도 끊고 사랑. 예. 그리고 그리움에 가슴이 저린 것도 끊고 내겐 끊고 사랑 끊고 입니다. 이렇게 됐단 말이에요.
바라보는 것도 사랑, 기다리는 것도 사랑, 그리움에 가슴이 저린 것도 내게 사랑입니다.
사랑입니다에서는 또 입니다, 임을 길게 했어요. 한 박자가 넘어버려요. 그렇게 되면. 그러니까 끌지 말고 사랑입니다. 사랑입니다는 하나로 딱 연결시켜줘야 돼요. 네. 사랑입니다. 네. 사랑 끊어버리니까 입니다. 이렇게 임이 길어져 버리는 거죠. 거기서 끊어버리니까. 예, 그러니까 이걸 중간중간에 음, 가슴이 저린 것도 거기서 끊는 건 자연스러워요. 내겐 사랑입니다. 거긴 한 묶음으로 무조건. 내겐 사랑입니다. 어때요? 이게 훨씬 낫잖아요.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내겐 사랑입니다. 이건 아니라니까요.
그리움에 가슴이 저린 것도 내게 사랑입니다.
예. 그래서 끊는 것이 음, 쉼표가 없는 데서 막 함부로 끊는다는 거. 예. 그것이 습관이 돼 있다는 거. 예. 이런 것은 고쳐야 돼요. 음, 아무도 지적하는 사람이 없던데 아무튼 이런 대목은 고쳐야 노래가 안 벽해진다. 음, 그런 얘기죠. 예, 여기도 역시 못 갖춘 마디로 시작하죠. 그럴 때는 항상 힘을 빼고요. 가볍게 부드럽게 해줘야 돼요. 계절이 오듯이 그래, 매일 숨 쉬듯이 그래, 이유 없이 시작한 이 마음은 그래 사랑입니다.
예, 그러니까 어쨌든 쉼표가 없는 데서는 쉬지 말자. 그래야 숨이 길어진다. 숨이 길어지고, 예, 숨이 길어지면은 수명이 연장된단 말이에요. 건강해진다는 얘기죠. 예, 그래서 항상 숨을 여유 있게, 음, 느긋하게, 그리고 깊이 있게, 예, 쉬어야 돼요. 그리고 소리 없이. 음.
계절이 오듯이 그래 매일 숨 쉬듯이 그래 이유 없이 시작한 이 마음은 그래 사랑입니다.
근데 이제 솔지 씨는 여기서도 여지없이 계절이 오듯이 그래 끊겼단 말이에요, 거기가. 그리고 매일 숨 쉬듯이 끊고 그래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렇게 끊어버렸단 말이에요. 음. 그런데 이제 뭔가 좀 자연스러우니까 뭐 괜찮은데, 그래도 이제 쉼표가 없는 데서는 숨을 쉬었다, 그리고 약 끊어갔다, 이런 것은 조금, 예, 고쳐야 될 부분이죠. 음.
계절이 오듯이 그래 매일 숨 쉬듯이 그래 이유 없이 시작한 이 마음은 그래 사랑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습관이 되면은 여기서, 예, 하여튼 노래 중간중간에 끊는 습관이 되면 곤란해요. 이 마음은 그래 사랑입니다 에서는 이 마음은 그래 사랑입니다 이렇게 세 토막을 내서 하고 있죠. 그러니까는 이 마음, 시작한 이 마음은 그래 사랑입니다. 좀 길기는 해요. 길더라도 뭐 못할 정도는 아니고 이 정도는 하나로 엮어서 할 수가 있어야 돼요. 시작한 이 마음은 그래 사랑입니다.
어때요? 얼마든지 할 수 있다니까. 그리고 솔지 씨 정도 실력이면은 음, 얼마든지 할 수가 있어요. 중간에 끊는 것은 습관이다. 그리고 사랑입니다 할 때 이미 길어지고 말았단 말이에요. 사랑입니다. 랑 이미 똑같다고, 한 박자씩이라고. 근데 이미 특별히 길어질 이유가 없어요.
이유 없이 시작한 이 마음은 그래 사랑입니다.
사랑입니다. 어, 사랑임, 랑 이미 똑같다고. 근데 그걸 지금 음, 못 지키고 있죠. 이미 더 길어져 버렸다니까. 그러니까 박자를 조금씩 틀리게 하는 부분이 있다. 예, 이 대목은 음이 올라가죠. 음이 올라가지만 예, 못 갖춘 마디로 시작하기 때문에 부드럽게 해줘야 돼요. 고음을 우아하게. 예, 이런 대목에서 가수의 내공이 나오는 거예요. 이런 대목을 우아하게 부드럽게 할 수 있느냐. 음, 그렇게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연습을 해야 돼요.
나를 살게 하는 사랑, 아무 이유 없는 사랑, 거기에 있어요. 멀어지지 마요. 내가 아파할게요.
근데 솔지 씨는 나를 살게 하는 사랑, 여기 이 대목에서 사가, 사에 힘이 들어갔죠. 그래서 흔들려 버렸어. 그래서 사랑, 사랑 이랬다고. 사랑이 아니고 그냥 사랑. 반박자, 세 박자잖아. 그러니까 사랑이라고, 사랑이라고, 사랑 이거라고. 사랑 아니고 아니고. 예.
나를 살게 하는 사랑, 아무 이유 없는 사랑,
그러니까 음정 박자가 지금 틀린 거야. 사랑 하니까 사가 길어지고 올라가 버리고, 그냥 사랑, 사랑 이거지. 사랑 아니라고 아니라고. 음.
거기에 있어요. 멀어지지 마요.
내가 아파할게요.
예, 그리고 어, 내가 아파할게요. 이 대목에서는 또 내가, 내가 이랬죠. 내가, 내가 아니고 그냥 내가. 반박자, 한 박자 반이란 말이야. 내가, 내가 이거라고. 딱 소리가 두 번만 나와야 돼. 음표가 두 개니까 소리가 두 개. 예, 소리가 이거 세 개 나왔단 말이야. 내가, 내가 아니라고. 그리고 아파, 아파도 반박자하고 한 박자잖아. 아파, 아파할게요 이거라고. 아파할 똑같은 박자, 똑같은 음. 아파할게요 이거라고. 근데 여기서 아파, 아파가 돼버렸다. 아파, 아파 아니라고. 아가 길어졌잖아. 아가 하나 더 들어가는 바람에 어, 길어져 버렸단 말이야. 그리고 이렇게 흔들려 버리고 아파 아니고 그냥 아파, 어, 아파 이거라고. 아파, 음, 아파 아니고 아니고.
내가 아파할게요.
예, 그러니까 힘이 들어가니까 반박자가 길어져 버렸다. 내가도 내가의 내도 그렇고 아파의 아, 아도 그렇고. 그러니까 힘이 들어가면 예, 박자가 늘어져 버린다는 얘기죠. 힘이, 힘을 빼야 돼. 거기 왜 힘을 줘? 반박자 하면서. 팔분음표에 힘을 주면 안 돼요. 예, 힘을 빼고 내가 아파할게요 이렇게 해줘야 된다고. 이런 대목까지 완벽하게 했더라면 좋았을 텐데 라는 아쉬움이 있었어요. 음. 아무튼 전체적으로는 아주 잘한 노래인데 이런, 이런 대목에서 조금씩 실수를 하고 있다, 그런 얘기죠. 음. 네, 그래서 완벽하게 노래한다는 것이 참 어렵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 안녕.